안녕하세요. 금강경 제10장 장엄정토분, 그러니까 정토를 장엄한다, 이 이야기를 다시 이어서 말씀드립니다. 여기에서 불국토를 장엄하게 한다, 이런 말에 대해서 그러면은 그 불국토를 장엄한다는 뜻이 무엇이냐, 구체적인 뜻이 무엇이냐, 이렇게 한 번 더 생각을 해봅니다. 불국토를 장엄한다는 것은 부처님 나라를 장엄하는 것이냐, 아니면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예토를 장엄하는 것이냐, 이렇게 나눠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요. 그냥 저는 쉽게 생각합니다. 뭐냐 하면은 불국토는 장엄할 필요가 없습니다. 부처님 나라는 그 자체로 장엄의 나라입니다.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훌륭한 나라고 빛나는 나라고 공덕으로 가득한 나라입니다. 지혜 그 자체인 나라입니다. 옳다 그르다 따질 필요도 없고, 설사 틀렸다 해도 옳다 그러면은 그냥 당연히 고쳐지는 그러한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그렇다면은 불국토를 장엄한다, 이 말은 예토를 장엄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근데 예토라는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사실은 부처님께서 보시기에 우리 스스로가 모두 부처님입니다. 부처님인데 중생 노릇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생을 중생으로 보면은 예토일 것이고, 이 중생을 부처님으로 보면은 불국토입니다. 결국은 내가 내 스스로가 부처다, 이것을 믿는 것이 불교입니다. 내 스스로 부처임을 믿고 부처님의 지혜와 공덕을 드러내어서 나도 이롭고 남도 이롭고 나도 평안하고 남도 평안한 이러한 괴로움 없는 삶, 한계 없는 삶, 이런 무한한 공덕의 삶을 드러내는 것이 불교의 목적입니다. 그럼 불국토를 장엄한다, 이것을 실천적인 의미에서 보자면은 내가 가진 모든 그것을 항상 실현해 나가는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불국토의 장엄에 대해서 해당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세존께 세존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수보리여, 어떤 보살이라도 나는 불국토의 장엄을 이룩할 것이다 라고 말한다면 그는 그렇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한번 현장 스님은 어떻게 이해했고 구마라집 스님은 어떻게 이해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현장 스님은 불고선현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약유보살 작여시연, 만약에 보살이 있어서 이와 같은 말을 한다면은 어떤 말? 아당성판 불토공덕장엄. 성판, 이루고 판, 힘쓴다 이 말입니다. 나는 마땅히 이루고 힘쓸 것이다. 무엇을? 불토공덕장엄. 불토, 부처님 땅을 공덕으로서 장엄할 것이다. 공덕으로서 꾸밀 것이다. 그러니까 나는 마땅히 부처님 땅을 공덕으로서 이루고 그리고 힘쓸 것이다. 꾸미는데 장엄하는데 힘쓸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여시보살 지비진실어. 이와 같은 보살은 진실어, 참답고 있는 그대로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이런 말입니다. 여기에서 성판이라는 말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불토 공덕장엄이라는 데를 주의를 해야 됩니다. 성판, 이룩한다. 이 말은 이룩하고 힘쓸 것이다. 그 말은 뭐예요? 아직까지는 완성되지 않았다. 이런 말입니다. 이 불토가 공덕으로 장엄되는 것이 이룩되지, 완성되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그것을 장엄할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럼 여기서 불토는 뭐예요? 내가 사는 땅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부처님 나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완성된 나라가 아닙니다. 내가 나를 부처님으로 가꾸어 나가는 것이 바로 이 세계, 나의 부처님 나라, 석가모니 부처님 나라를 부처님 나라로 꾸며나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으로 이루어지느냐? 공덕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공덕으로. 공덕이라는 게 뭐예요? 나도 이롭고 남도 이롭고 나도 평안하고 남도 평안한 것입니다. 생명의 무한한 해방입니다. 그래서 이 <clears throat> 불토공덕장엄, 현장 스님은 이렇게 이해했습니다. 우리가 외우는 구마라집 스님의 번역은 이렇습니다. 수보리 의유나, 수보리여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보살 장엄 불토부, 보살이 장엄 불토부, 부처님 땅을 장엄한다고 생각하는가? 그러니까 불야세존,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이렇게 짤막하게 해버립니다. 결국은 보살, 장엄불토, 뭐 틀린 말 아니고 압축적인 번역이죠. 그래서 우리는 공덕으로 장엄한다 이 말입니다. 불토를 공덕으로 장엄한다. 그게 보살의 일이에요. 보살행, 내 삶을, 내 영역을 부처님 땅으로, 부처님 나라로 갖고 나가는 겁니다. 무엇으로? 공덕으로. 적을 만들지 않습니다. 끝없는 사랑, 좋은 관계와 끝없는 연민, 자와 비로서 가꾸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문장이 수보리여 보살마하살은 이처럼 의존하지 않는 생각을 일으켜야 합니다. 시고선현 보살 여시 도무소주 응생기심. 도대체 하나도 머무른 바 없는 그 마음을 내야 됩니다. 부주색 응생보시, 색의 형상에 머물지 않고 응생기심, 마땅히 그 마음을 내야 할 것입니다. 부주비색 응생기심, 색 아닌 것에 머물지도 아니하면서 마땅히 마음을 내야 합니다. 마음 씀씀이를 색 아닌 것에도 머무르면 안 됩니다. 색, 형상에도 머무르면 안 됩니다. 형상 아닌 것에도 머무르면 안 됩니다. 부주성향 미촉법 응생보심, 소리에도 향기에도 맛에도 감촉에도 법, 어떤 존재나 현상에도 머물지 않고 응생기심, 마땅히 마음을 내야 됩니다. 부주비 성향 미촉법 응생보심, 소리나 향기나 맛이나 감촉이나 존재나 현상이 아닌 것에도 머물지 아니하고 그 마음을 내야 됩니다. 도무소주 응생기심, 그 무엇 하나에도 머무름이 없이 마음 씀씀이를 내야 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구마라집 스님에는 좀 압축돼 있죠. 시고로 수보리여 제보살 마하살, 이러한 까닭으로 수보리여 모든 보살 마하살은 응여시생 청정심, 이와 같이 청정한 마음을 내야 된다. 불응주색 생심, 색 형상에 머물지 아니하고 마음을 내야 된다. 불응주 성향 미촉법 생심.
소리나 향기나 맛이나 감촉, 그리고 존재나 현상에도 머물지 않고 마음을 내야 된다. 응무소주 이생기심. 그 무엇에도 마음을 집착함이 없이 머무르지 않고 마음을 내야 된다. 그래서 우리 조계종 표준 번역은 응무소주 이생기심, 이것을 마땅히 집착함이 없이 그 마음을 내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집착함이 없이 마음을 내라. 무엇에도 머무르지 마라. 이것을 집착함이 없습니다. 어쨌든 구마라집 스님의 번역에는 색성향 미촉법에 머물지 말아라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무엇에도 머물지 말아라 이랬습니다. 원어의 의미에서는 현장 스님에서는 색성향 미촉법에 머물지 말라. 아울러서 색성향 미촉법이 아닌 것에도 머물지 마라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강조를 한 거죠. 형상에 머물지 말라 그래서 형상 아닌 거에 머무르려 하지 마라. 그런 것도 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그럼 뭐예요? 그 무엇에도 머물지 말라는 말이 도대체 우리 삶에서 무엇을 뜻하는가? 그것을 다시 살펴봅니다. 그죠? 보살이 부처님 땅을 장엄하게 한다. 보살이 내가 사는 땅을 부처님 땅으로 아름답게 꾸민다 이거예요. 그건 뭐예요? 내가 잘 사는 겁니다. 내 기준으로 나도 이롭고 남도 이롭게 잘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그것이 장엄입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잘한다, 장엄이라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누구나 스스로를 사랑합니다. 그래서 최소의 노력으로 최대의 효과를 얻으려고 합니다. 경제적인 법칙이죠. 그렇다면은 누구나 잘하려고 하는데 그 잘하려고 하는 것이 결국은 스스로를 괴롭게 하고 남을 괴롭게 합니다. 스스로를 이롭게 하고 남을 괴롭게 하다가 그 괴롭게 한 남이 나를 괴롭게 합니다. 그래서 잘한다고 하는 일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럼 진정으로 잘하려고 하면은 뭘 하냐? 무엇에도 집착을 해서는 안 된다. 이 기준이 절대적으로 옳다. 이렇게 집착을 해도 안 된다. 어떤 이념에도 집착하면 안 된다. 법이죠. 법에 집착하지 마라. 이거죠. 어떤 느낌에도 집착하지 마라. 감촉에 집착하지 말라는 거죠. 어떤 향기에도 집착하지 마라. 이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색성향 미촉법에 집착하지 마라. 색성향 미촉법이 아닌 것에도 집착하지 마라. 이 말은 무엇이겠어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봐라 이 말이거든요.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무엇에도 머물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무엇에도 머물지 않는다 그래서 내 모든 판단을 놓고 살라는 말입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은 보살행이 이루어질 수가 없죠. 판단은 이루어지되 무엇에도 머물지 마라. 집착하지 마라. 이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봐라. 무엇으로 보지 마라입니다. 색성향 미촉법으로 보지 마라. 색성향 미촉법이 아닌 것으로 보지 마라. 그죠? 형상으로 보지 말고 형상 아닌 것으로도 보지 말고, 소리로도 보지 말고 소리 아닌 것으로도 보지 말고. 우리가 어떤 사람의 소리를 들었어요. 그래서 나는 들었다. 이것이 진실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지 마라 이거예요. 그거는 내가 들은 거예요. 나한테 그렇게 들린 거다 이 말이에요. 또 그렇게 말한 거예요. 상대가 그렇게 말했다고 그것이 진실이 또 아니에요. 그러니까 들음에도 집착하지 말고 들음 아님에도 집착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맛에도 그렇고 나머지 다 그랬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든 것은 무엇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존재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 색도 아니고 소리도 아니고 맛도 아니고, 그죠? 어떤 이제 지식작용 이런 것도 아니고 뭐라는 소리냐? 그것은 전부 다 인연다발입니다. 인연다발의 어떤 측면에서 소리의 기준이 있고 인연다발의 어떤 측면에서 형상의 기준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사람, 멋있는 사람이 아주 옳기만 한 말을 합니다. 형상으로 보면은 아주 아름답습니다. 예쁜 사람이 정말 예쁜 말만 하네. 당연히 해야 될 일만 하네. 참 아름다운 청년이다. 아름다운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아름다움은 그 인연다발이 드러낸 한 측면입니다. 아름다운 말 또한 그 말 속에 어떤 의도가 숨어 있는 포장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소리를 듣지 말고 소리를 보아라 해서 관세음이라 이런 말도 한다. 이렇게도 표현한다 말이죠. 소리가 문제가 아니고 소리 밑에 숨어있는 의도가 무엇이냐. 그것을 소리 아닌 것을 보는 거지요. 그죠? 근데 만약에 소리 아닌 것을 내가 잘못 생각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대방의 의도를 내 기준대로 잘못 파악하면. 그래서 소리에도 집착, 머물지 말고 소리 아닌 것, 내가 잘못 판단하는 것, 이것에도 머물지 마라. 있는 그대로 보려고 노력을 해라. 이런 말이.
맛도 마찬가지입니다. 음식이 맛이 똑같다 그래서 그 맛이 의미하는 영양물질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왜? 요즘에 우리 수많은 인공감미료들 보잖아요. 온갖 정의들, 옳은 일을 하고 좋은 일을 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우리나라에 우리 세금으로 보조받는 국고보조를 받는 아름다운 일을 하는 단체가 얼마나 많습니까? 사회복지법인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정의를 위해서 세금을 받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사람들이 다 옳은 말만 합니다. 이쁠 말만 합니다. 그런데 세상이 그렇게 이쁜 대로 돌아갑니까? 한껏 불길 추면은 다른 모습들이 나온다 이거예요. 그렇습니다. 바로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욕심세계에서, 중생들의 욕심세계가 우리 욕계잖아요. 욕심세계에서 욕심을 포장하기 위한 것일 수가 있다. 거기서 욕심을 걷어냈을 때 부처님 나라가 된다 이 말입니다. 결국은 있는 그대로는 인연다발이다. 이 인연다발을 인연다발 그대로 보고 항상 순간순간에 대응해서 아름답게 꾸며나가자 이 말이에요. 상대가 나쁜 의도를 가지고 나에게 좋은 말을 했습니다. 이게 좋은 일이니까 하자. 그런데 상대한테서 나쁜 의도가 보였습니다. 그러면은 이쁜 말이 있고 나쁜 말이 있습니다. 나쁜 의도가 있습니다. 좋은 말이 있고 나쁜 의도가 있습니다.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입니까? 이것을 인연 다발로 봤을 때 좋은 말로서 나쁜 의도를 고쳐나갈 수가 있다 이겁니다. 왜? 자승자박이 된 거죠. 상대방은 그렇습니다. 그것이 공덕으로 장엄하는 것입니다. 소리 속에 감춰있던 나쁜 의도를 좋은 의도로 바꾸어 나갑니다. 인연 다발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말, 그 무엇에도 머물지 말고 마음을 내라. 그죠? 도무소주 응생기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마음을 낸다는 것, 마음 씀씀이라는 것, 마음에서 행동이 따르잖아요. 이 마음 씀씀이라는 것은 무엇에도 집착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인연다발 전체를 바라보라. 어떻게 저것을 불국토로 장엄할 것인가? 저 삶을 어떻게 부처님 인생으로 만들 것인가? 내 삶을 어떻게 부처님 인생으로 만들 것인가?
그러면은 무엇에 집착하면 안 됩니다. 흘러가는 인연마다에서 공덕의 측면을 찾아내어서 그 공덕을 키워나가야 됩니다. 그러다가 보면은 흘러간 인연을 가지고 끝까지 집착해서 다음을 구속하는 일은 없어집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한 측면을 전체의 아름다움으로 바꾸어 나가는 것, 그것이 공덕으로 장엄하는 것입니다. 나의 삶을 부처님 삶으로 바꾸어 나갑니다. 나와 관계된 이 영역을 부처님 땅으로 바꾸어 나가는 영역입니다. 장엄불토입니다. 그리고 머무름 없는 마음입니다. 이러한 마음이 바로 무쟁주, 평화의 다툼이 없는 마음, 평화의 마음으로 살고 있는 경지입니다. 수행의 목적입니다. 아름다운 삶입니다. 나의 삶 자체가 부처님 나라로 바꾸어 나가는 아름다운 삶. 잘한다고 하는 것이 정말 잘하는 일. 잘한다고 하면서 나와 남을 억압하거나 괴롭히지 않은 일. 그것이 공덕으로 장엄하는 것입니다. 불토 장엄이다. 이 말입니다. 내 삶을 부처님 삶으로 바꿔나가려면 응무소주 응생기심, 도무소주 응생기심. 내 마음은 무엇에도 걸리면 안 됩니다. 머무르면 안 됩니다. 머무르지 말라 그래서 모든 걸 너도 옳고 너도 옳고 다 이게 아니다. 전체 인연덩어리로 봐서 순간순간 공덕의 길로 함께 바꾸어 나갑니다. 그것이 장엄, 잘하는 일입니다. 부처님 나라를 만드는 일입니다. 그래서 응무소주 이생기심, 이 말을 저는 이렇게 바꾸고 싶습니다. 무엇이라고 머물 것이 없다. 무엇이라는 것 자체, 색, 성향, 미, 촉, 법. 그죠? 우리 감관의 대상이 되는 이런 것은 사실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것은 임시로 붙인 이름일 뿐이다. 이거예요. 인연다발의 한 측면들이다. 이 한 측면에 있는 이 측면도 아름답게, 이 측면도 아름답게, 측면에 얻은 어두운 면을 밝게 바꾸어 나가는 것. 그러려면은 여기에만 규정하면 안 됩니다. 여기에 얽매이면은 안 됩니다. 이것도 살리고 이것도 살릴 수 있는 길을 끊임없이 찾아나가야 됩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오로지 공덕이라는 하나의 마음만 가지고 공덕 아닌 것을 다 바꾸어 나갑니다.
그것이 보살행입니다. 그 보살행을 금강경은 불토장엄이다. 장엄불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처님 땅을 장엄하게 아름답게 꾸며 나가는 것입니다. 아름답게, 아름다움? 아름다움일까요? 아름다움이라는 기준을 넘어선 공덕이죠. 그죠? 모든 이로움이고 진정한 이로움이고 진정한 평안이고 더불어 함께 사는 평화의 삶, 다툼이 없는 삶이죠. 그래서 응무소주 이생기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무엇에도 머무르지 말라 그래서 모든 가치를 버려라, 이것이 아니고 적극적으로 전체를 바라보면서 살아봐라. 결국은 부처님의 생각 방식으로 생각하라 이거예요. 연기법으로 생각하라. 12인연으로 생각하라. 그래서 모든 것을 해체해서 분리해서 생각해보고 전체 인연 덩어리를 보고 그 전체로서 살아나가자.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응무소주 이생기심. 오늘 하루도 공덕 가득한, 모든 일이 공덕으로 바뀌는, 모든 인연이 길상으로 귀인으로 바뀌는, 모든 인연들이 나도 남도 평안하고 이로운 보람으로 바뀌는 그러한 보살의 삶, 응무소주 이생기심으로 나를 불국토로 가꾸어 나가는, 부처님으로 가꾸어 나가는 삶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